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구약 오백일 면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니 그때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 후사 사람 시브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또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김의 아들 엘하난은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그 자의 창자루는 베틀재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 그곳에 키가 큰 자 하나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각 스물네 개가 있는데 그도 거인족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네, 오늘 본문은 다윗과 블레셋과의 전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다루고 있는데 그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네 명의 거인들과의 싸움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시 이스라엘을 쳤다라는 말은 최소한 한 번 이상의 다윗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었다는 것이죠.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자 다윗이 그의 부들과, 부하들과 함께 블레셋 사람과 싸웁니다. 그런데 또 십오 절에 보시면 피곤하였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피곤하였다는 말을 통해서 다윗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아주 자주 있었고 침략하면 또 다윗이 그의 신하들과 함께 나와서 전쟁을 해야 했기 때문에 피곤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네 명의 거인족과의 싸움이기에 더 그러합니다. 먼저 거인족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합니다. 다윗을 죽이려 한 이유는 다윗이 수장이었기 때문에 수장을 죽이면 그의 백성들은 다 흩어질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비브놉은 다윗을 죽이려 합니다.
그런데 이 이스비브놉이라는 사람은 거인족의 아들이었으며 무게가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백 세겔은 약 삼 점 사 킬로그램으로 꽤 무거운 노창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거인족이니까 힘도 셌을 것이고 그의 무기도 크고 힘이 있는 무기였습니다. 그러니 이스비브놉이 얼마나 거인족의 아들인지 알게 됩니다. 그렇지만 아비새라는 신하가 다윗을 도와 이스비브놉을 쳐 죽입니다. 이스비브놉 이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의 전쟁을 합니다. 이때는 거인족의 아들 삽, 이렇게 삽하는 삽이 아니고 이름이 삽인데요. 이 삽이라는 거인족의 아들을 쳐들어왔으나 후사 사람 십브개가 또 철에 그 전쟁에서 이깁니다. 또 이제 세 번째 전쟁인데요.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번에는 골리앗, 우리가 잘 아는 골리앗의 아우도 거인족이었습니다. 이 골리앗의 아우 라음이가 쳐들어왔고 이 라음이를 역시 다윗의 신하였던 엘하난이 처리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네 번째죠. 네 번째 전쟁인데 거인족의 또 소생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특이한 게 키가 큰 자였는데 손가락과 발가락이 여섯 개씩 있었다. 그러니까 총 스물네 개의 손가락 발가락을 소유하고 있었던 특이한 사람이죠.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었는데 특별히 블레셋에서는 거인족의 소생이라는 네 명이 어, 쳐들어왔고 다윗의 신하들이 다 무찔렀죠. 우리가 이제 그 거인과의 싸움, 어린아이와 어른과의 싸움이 아이와 거인과의 싸움이라 할 수 있죠. 아이가 어떻게 어른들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거인족과의 싸움이라는 것은 이 다윗과 그의 신하들이 쉽지 않은 싸움이었다는 것이죠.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다윗의 부하들이 아무리 용맹이 뛰어나다고 할지라도 블레셋의 거인족을 이길 수 없었는데, 근데 네 명이나 이겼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길 수 없는 게임입니다. 그럼에도 승리하였습니다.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한 싸움이었으나 거인족을 무찌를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경험을 이미 어렸을 때 경험을 하였죠. 어린 나이였지만은 그 골리앗을 무찔렀죠. 다윗에게, 소년 다윗에게 골리앗은 거인이었고 불가능한 싸움이었고, 다윗이 아무리 그 양을 지키다가 뭐 사자 입에서 양들을 지켜내고 할지라도 어쨌든 거인이었기 때문에 불가능한 싸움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나간다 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하, 확신하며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 전쟁에서 승리하였습니다. 다윗은 약하지만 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강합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강합니다.
우리의 약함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강하게 느끼는 시간입니다. 인간의 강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합니다. 인간의 약함은 하나님의 강함을 극대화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지금 사도 바울은 내가 나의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싫어한다라고 하지 않고 기뻐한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 되기 때문에. 자신은 그렇게 약해지지만은 그러나 그 약함, 인간의 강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만 인간의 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극대화하기 때문에 나의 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극대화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것을 기뻐한다. 보통 이런 것은 능력받고 약하고 박해받고 곤고를 어느 누가 환영할 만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누가 즐거워하겠습니까? 오히려 배척되어야 할 대상이죠. 그래서 약한 거는 경멸되어야 되고 약한 거는 무시되어야 되는 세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약한 것들을 내가 기뻐하고 자랑한다. 왜냐하면 자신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을 경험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대학교 때 친하게 지냈던 여자 후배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카톡이 왔습니다. 그래서 전화했습니다. 왜 전화했냐면 십일월 달에 결혼한다고 해서. 그래서 아 정말 결혼 축하한다. 그리고 또 토요일 날 결혼이야. 내가 사역자는 주말이 제일 바쁜 거 알지? 내가 못 간다 미리. 막 어쨌든 그건 너무 축하한다 그러면서 막 전화 이렇게 쭉 하면서 뭐 그동안 얘기 뭐 이렇게 나누고 하다가 갑자기 저한테 기도 제목이 있다는 겁니다. 갑자기 그전까지는 기쁜 마음으로 서로 막 통화했는데 목소리가 좀 약간 좀 급 반전되면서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뭔데? 그러니까 이제 십일월 달에 결혼하는데 그 지난주니까 그 지지난 이 주 전에 유방암 일 기를 진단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이가 되지 않았고 아프지도 않으며 수술하면 괜찮으실 거다라고 의사 선생님이 얘기를 했대요. 다만 이 년간 아이를 가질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 자매의 나이가 지금 서른여덟인데 이 년간 아기를 가질 수 없으니까 아무리 빨리 가져도 마흔 살에 아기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저한테 말하기를 지금이라도 발견하여 치료하였으니 감사하다. 그런데 결혼을 앞둔 이 시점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라고 저한테 질문을 하길래 글쎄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라고 하면서 했는데, 그래도 그 자매가 감사한 것은 이런 시간을 통해 예비 신랑과 함께 기도하면서 서로를 더 사랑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정말 남, 그 예비 신랑이 아, 그러면 아, 결혼을 해서 재고할 수도 있고 시어머니도 싫어할 수 있는데 오히려 시어머니랑 시아버지랑 남편이 같이 기도하자, 힘내자 하면서 오히려 더 막 적극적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더 이렇게 하나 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시간이고, 또 이 자매는 이 남편이 예비 신랑이 정말 나를 사랑하고 하나님이 이 기도를 통해서 어려움을 뚫고 나가기를 원하시는 거라 하면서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오히려 더 경험하는 시간이라서 감사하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둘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앞으로 펼쳐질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만을 붙들어야 할 필요성을 가지게 되어 감사하다라고 자매가 얘기를 했습니다. 음, 수술은 이제 잘 되었고 전이도 없이 잘 되었다고 합니다. 유방암과 같은 일이 처음부터 발생하지 않으면 제일 좋은데 그런 일이 생기지 않아 괜한 걱정과 염려를 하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그것도 하필이면 결혼을 한 달 앞둔 예비 신부에게 왜 생겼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겠고 모르겠다고 그 자매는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서로를 더 아끼고 사랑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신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예비 신랑과 신부가 같이 기도하면서 더 경험하게 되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약함은 될 수 있으면 겪고 싶지 않고 피하고 싶지만 어쨌든 살아가다가 찾아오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우리의 약함은 처음에는 불평과 원망이 되겠지만은 우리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이 극대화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우리의 약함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가장 극도로 체험할 때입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기뻐하였습니다. 지금 다윗이 거인족과 네 명과 싸움을 했는데 불가능한 싸움이에요. 자신들의 전력으로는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그런데 그 거인족의 소생을 다 무찔렀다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전력으로는 약하고 부족하고 질 수밖에 없지만은 다윗과 그의 신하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다. 우리의 약함은 하나님의 승리가 나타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시며 바울처럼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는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다가 원치 않지만은 우리가 약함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잘 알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그 약함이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극도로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고 우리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이 극대화되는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울처럼 자신의 약함을 기뻐하고 자랑한다 했던 것처럼 즐겁고 반갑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그 약함의 시간을 통해 그것이 기쁨으로 바뀌고 어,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